우리가 잠수함을 팔러 갔는데 상대방은 뜬금없이 자동차 공장을 지어달라고 요구하는 그야말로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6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미끼로 내걸고 한국의 방산기술뿐만 아니라 자동차와 배터리 공장까지 통째로 삼키려는 거대한 경제적 인질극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저 성능 좋은 무기를 팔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국제 무기 시장의 냉혹한 현실은 물건만 좋다고 해서 결코 지갑을 열어주지 않는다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경쟁자인 독일은 이미 발빠르게 움직여 자국의 자동차 기업인 폭스바겐을 앞세워 캐나다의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약속하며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습니다. 이에 질세라 캐나다는 한국에게도 현대자동차 공장을 가져오라며 노골적인 청구서를 들이밀고 있는데, 이는 단순한 방산 수출을 넘어 국가 전체의 산업 역량이 동원되어야 하는 총력전이 되었습니다. 자칫하면 우리가 자랑하는 세계 최고의 잠수함 기술을 가지고도 정치와 돈의 논리에 밀려 단군 이래 최대의 수출 기회를 독일에게 헌납할 수도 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이 사업은 단순히 배 몇 척을 파는 문제가 아니라 향후 30년 동안 대한민국 조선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60조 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달콤함 뒤에 숨겨진 치열한 외교 전쟁과 대기업 간의 복잡한 셈법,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잠수함을 팔기 위해 자동차까지 걸어야 하는 이 잔혹한 승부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언론에서는 이번 사업의 규모를 60조 원이라고 보도하고 있지만 이 숫자가 갖는 진짜 무게감을 체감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잠수함 12척을 건조하는 비용인 20조 원에 더해 앞으로 30년 이상 이 잠수함들을 수리하고 관리하는 유지보수 비용까지 모두 합친 금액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한 팔고 끝나는 일회성 거래가 아니라 한 세대 동안 캐나다해군의 심장을 우리가 책임지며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거대한 파이프라인이 연결되는 셈입니다. 방산 전문가들은 전 세계 잠수함 시장을 통틀어 봐도 향후 10년 안에 이 정도 규모의 사업은 다시 나오기 힘들 것이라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을 비롯한 우리 조선소들에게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수익 창출의 기회를 넘어 거제와 울산의 도크를 수십 년간 쉴 새 없이 돌아가게 만들 생존의 동아줄과도 같습니다. 만약 기회를 놓친다면 우리 조선소들은 일감 부족이라는 혹독한 겨울을 맞이할 수도 있기에 기업의 사활을 걸고 달려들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60조 원이라는 거금은 결코 공짜로 주어지는 법이 없으며 캐나다는 이 돈을 지렛대 삼아 자국 내 일자리 창출과 기술 이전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올 돈은 우리 조선소 노동자들의 월급이 되고 수많은 협력업체들의 매출이 되어 한국 경제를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것은 단순한 기업 간의 비즈니스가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걸린 한치의 양보도 할 수 없는 치열한 생존 게임인 것입니다. 당초 이 거대한 사업을 두고 한국과 독일 그리고 일본이 3파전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최근 판세가 급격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기술 유출을 우려한 일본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사실상 경쟁 대열에서 이탈했고, 이제 남은 건 성능으로 무장한 대한민국과 정치력으로 무장한 독일의 외나무다리 승부뿐입니다. 우리는 압도적인 스펙과 실전 능력을 앞세우고 있지만 독일은 오랜 기간 유럽의 맹주로서 다져온 외교적 네트워크와 나토 동맹이라는 강력한 정치적 자산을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장보고3라는 걸작을 통해 3,000톤급 잠수함을 실제로 건조하고 운용해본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나라라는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면 위에만 존재하는 페이퍼 스펙이 아니라 거친 파도를 뚫고 작전을 수행하며 검증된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은 캐나다 해군 실무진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반면 독일은 우리가 가진 실체적인 성능보다는 같은 서방 세계의 일원이라는 동질감과 정치적 유대감을 강조하며 캐나다 정부의 수뇌부를 공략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마치 실력이 뛰어난 기술자와 인맥이 넓은 정치가가 맞붙은 형국이라 결과를 섣불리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는 캐나다가 원하는 태평양 횡단 능력과 강력한 화력을 갖췄다고 자부하지만 독일은 우리 잠수함을 사야 진정한 우방국이라는 논리로 접근하며 판을 들고 있습니다. 결국 캐나다의 선택이 눈에 보이는 성능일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정치일지에 따라 60조 원의 향방이 결정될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독일은 자신들의 주력 잠수함 모델인 212CD가 장보고3에 비해 크기가 작고 항속 거리가 짧다는 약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태평양을 건너야 하는 캐나다 해군의 요구사항을 순수한 잠수함 성능만으로는 완벽하게 충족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한 그들은 판을 뒤집기 위해 무기 거래와는 전혀 상관없는 경제협력이라는 무시무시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바로 자국의 거국의 자동차 기업인 폭스바겐을 움직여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초대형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 제안은 안보보다는 경제 살리기가 급선무인 캐나다 정치인들의 아픈 곳을 정확하게 찔렀고 잠수함 수주전의 흐름을 단숨에 바꿔놓았습니다. 캐나다 정부 입장에서는 수십 년에 한 번 구매하는 무기보다 당장 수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배터리 공장이 선거표를 얻는데 훨씬 유리하기에 독일의 제안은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유혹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잠수함의 성능 부족을 막대한 자본 투자로 메우려는 독일의 전략은 냉혹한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승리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치밀함을 보여줍니다. 독일의 이러한 행보는 방산 수출이 단순히 국방부끼리의 거래가 아니라 국가 간의 거대한 경제 블록을 형성하는 단계로 진화했음을 시사합니다. 캐나다가 꿈꾸는 전기차 배터리 허브 전략에 독일이 올라타면서 이제 캐나다 내에서는 독일 잠수함을 사주는 것이야말로 우리 경제를 위한 길이라는 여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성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내 주머니를 두둑하게 채워주는 친구의 손을 잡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라는 점을 독일은 아주 영리하게 파고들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아무리 한국 잠수함이 최고라고 외쳐봐야 독일이 풀어놓은 선물 보따리 앞에서는 그 목소리가 작게 들릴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이 닥쳐왔습니다. 독일은 잠수함을 팔기 위해 자동차 공장이라는 거대한 미끼를 던졌고 캐나다는 그 미끼를 덥석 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상했던 기술 대결의 범위를 한참 벗어난 것이며 상대방은 링 위에서 글러브 대신 돈뭉치를 들고 싸움을 걸어오고 있는 형국입니다. 독일의 공격적인 투자 약속을 지켜본 캐나다 정부는 고개를 돌려 한국에게도 너희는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느냐며 똑같은 청구서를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독일이 폭스바겐 공장을 지어주기로 했으니 한국도 그에 상응하는 선물을 내놓아야 공정한 경쟁이 된다고 믿고 있으며 그 타겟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현대자동차를 지목했습니다. 잠수함을 팔러 간 협상 테이블 위에 갑자기 자동차 공장 설립 계획서를 올려놓으라는 황당하지만 현실적인 압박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사기업인 현대차에게 국가의 방산 수출을 위해 강제로 해외 공장을 지으라고 명령할 수 없기에 깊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현대차 역시 철저한 시장 논리에 따라 공장 부지를 선정해야 하는데 잠수함 수주를 돕기 위해 계획에도 없던 캐나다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주주들의 반발을 살 수 있는 위험한 도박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팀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뭉쳐있긴 하지만 정부와 민간 기업 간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어 독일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어려운 우리의 약점이기도 합니다. 캐나다는 이러한 우리의 난처한 사정을 봐주기는커녕 이를 협상의 지렛대로 삼아 최대한 많은 것을 얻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잠수함 도입 사업을 자국 산업 발전의 기회로 삼겠다는 산업적 기술 혜택 ITB 정책을 내세워 한국이 잠수함만 팔고 이익만 챙겨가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제 잠수함의 소음이 얼마나 적은지 설명하는 것보다 현대차가 캐나다 땅에 얼마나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것이 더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 수주전은 잠수함을 만드는 조선소의 기술력을 넘어 대한민국 재계 서열 상위권 기업들이 함께 움직여야만 풀 수 있는 고차 방정식이 되었습니다. 무기를 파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산업 생태계 전체를 세일즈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현대차의 참전 여부가 60조 원 쟁팟의 향방을 가를 결정적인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방산 수출이라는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는 이렇게 기업들의 피말리는 눈치 싸움과 정부의 다급한 조율이 쉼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세계에서 가장 긴 해안선을 가진 나라로 그들이 지켜야 할 바다는 잔잔한 호수가 아니라 거친 파도가 휘몰아치는 태평양과 북극해 그리고 대서양입니다. 독일이 주력으로 내세운 212CD 모델은 유럽의 얕고 좁은 발트해나 북해에서 작전하기에는 훌륭할지 몰라도 광활한 대양을 횡단하며 몇 주씩 잠항해야 하는 캐나다의 작전 환경에는 체급이 맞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마치 시내의 주행에 최적화된 소형차를 끌고 거친 오프로드를 달려야 하는 것과 같아서 캐나다 해군 실무진들이 독일제 잠수함의 작전 능력에 의문을 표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이 제안한 장보 3 배치2는 설계 단계부터 드넓은 태평양을 작전 반경으로 삼아 만들어진 3600톤급의 육중한 괴물입니다. 디젤 잠수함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여 물 위로 떠오르지 않고도 장기간 은밀하게 작전할 수 있으며, 유사시에는 잠수함 발탄도 미사일 SLBM로 적의 심장부를 타격할 수 있는 전략적 억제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찰 자산을 넘어 강대국 틈바구니에 낀 캐나다가 자주국방을 실현하기 위해 반드시 손에 넣어야 할 게임 체인저와도 같습니다. 독일이 아무리 경제적 보따리를 푼다 한들 군인의 목숨이 걸린 전장에서 무기의 성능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캐나다 해군이 북극의 두꺼운 얼음 아래를 통과하고 태평양의 거센 너울을 뚫고 나가기 위해서는 맷집 좋고 오래 버티는 한국산 잠수함이 유일한 대안이라는 사실을 그들 스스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독일이 정치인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면 한국은 목숨을 걸고 바다를 지켜야 하는 군인들의 본능적인 신뢰를 얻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이 사업의 본질이 국토수호라는 점을 상기시킨다면 성능 미달의 잠수함을 선택하는 것은 캐나다 국민의 안전을 담보로 도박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한국 잠수함은 이미 거제도 앞바다에서 태평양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고, 그 압도적인 위용은 독일의 화려한 말발을 침묵시키기에 충분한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파도가 거칠어질수록 그리고 작전 구역이 넓어질수록 승리의 추는 기술적 완성도가 높은 대한민국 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무기 도입 사업에서 성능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약속한 날짜에 물건을 줄 수 있느냐 하는 납기 준수 능력입니다. 현재 캐나다가 운용 중인 빅토리아급 잠수함은 낡을 대로 낡아 당장이라도 퇴역해야 할 처지이기에 하루라도 빨리 신형 잠수함을 도입해 안보 공백을 메우는 것이 국가적인 비상과제입니다. 하지만 경쟁자인 독일과 유럽의 조선소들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쏟아지는 자국 및 인근 국가들의 주문 폭주로 인해 이미 건조 스케줄이 포화 상태라 캐나다가 원하는 2030년대 중반 인도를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K방산이 전 세계에 보여준 기적 같은 납기 속도는 캐나다에게 거부할 수 없는 매력적인 해결책으로 다가옵니다. 한국 조선업계는 세계 1위의 건조 능력을 바탕으로 계약 도장만 찍으면 즉시 강판을 자르고 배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속도전을 폴란드 전차 수출 등을 통해 이미 증명해 보였습니다. 주문하면 바로 만든다는 한국의 제조 역량은 안보 불안에 떨고 있는 캐나다에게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확실한 안보의 시간을 선물하는 것과 같습니다.
독일을 선택한다면 언제 배를 받을지 몰라 하염없이 기다려야 하는 희망 고문이 될 수 있지만, 한국을 선택하면 계획된 날짜에 정확히 바다로 나갈 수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복잡한 설계 변경이나 까다로운 요구사항도 밤을 새워서라도 기한 내에 맞춰내는 한국 기술자들의 헌신적인 태도는 느긋한 유럽의 제조 문화에 지친 해외 발주처들에게 깊은 감동과 신뢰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곧 안 보인 상황에서 늦어지는 무기는 없는 무기나 마찬가지라는 냉정한 현실이 한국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에게 필요한 것은 10년 뒤에나 도착할지 모르는 명품 카탈로그가 아니라 당장 내일이라도 바다를 지킬 수 있는 실체적인 전력입니다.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은 이미 도크를 비워두고 캐나다의 사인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어느 조선소도 따라올 수 없는 한국만의 독보적인 경쟁력입니다. 결국 빠르고 정확하게 배달해주는 배달의 민족의 저력이 수만 킬로미터 떨어진 캐나다의 국방 스케줄을 좌지우지하는 핵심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밖에서는 독일이라는 거대한 적과 싸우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내부에서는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이 서로의 멱살을 잡고 있는 볼썽사나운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한국형 기구축함 KDDX 사업의 기밀 유출 사건을 두고 양측이 서로를 고소하고 고발하며 법적 공방을 벌이는 진흙탕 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내 방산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이 치열한 집안 싸움은 캐나다 수주전이라는 국가적사 앞에서도 좀처럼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 갈등은 꼼꼼하기로 소문난 캐나다 정부에게 저렇게 싸우는 두 회사가 과연 30년 넘게 이어질 유지보수 사업을 안정적으로 해낼 수 있을까라는 치명적인 의구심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잠수함 도입은 배를 건조하는 10년보다 그것을 운용하고 고쳐 쓰는 30년이 더 중요한데, 파트너 기업들끼리 법정에 서는 모습은 신뢰도 점수를 깎아먹는 자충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팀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원팀을 강조하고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불화의 씨앗이 도사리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정부가 나서서 두 회사의 손을 억지로라도 잡게 만들지 못한다면 우리는 스스로 무너져 답은 고기를 독일에게 넘겨주는 꼴이 될지도 모릅니다. 캐나다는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을 높이 사면서도 이 불안한 라이벌 관계가 자국의 안보 프로젝트에 불똥을 튀기지는 않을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서로를 향해 으르렁거릴 때가 아니라 등을 맞대고 독일이라는 강적을 막아내야 할 절체절명의 전시 상황임을 두 회사의 경영진은 뼈저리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이 거대한 수주전의 판도를 뒤흔들 마지막 변수는 바로 캐나다의 이웃이자 세계 최강국인 미국의 입김, 그리고 2026년 급변하는 국제 정세입니다. 미 행정부는 동맹국들에게 자신의 몸은 스스로 지켜라라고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 러시아가 호시탐탐 노리는 북극해와 태평양 방어를 위해 캐나다가 제대로 된 전력을 갖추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의 시각에서 볼 때 작고 연한 방어에 치중된 독일제 잠수함보다는 미 해군과 합을 맞춰 태평양을 누빌 수 있는 한국의 중형 잠수함이 훨씬 매력적인 전략 자산입니다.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열리고 있는 새로운 바닷길은 캐나다에게 기회이자 심각한 안보 위협이 되고 있어 이를 지킬 강력한 바다의 방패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입니다. 한국 잠수함은 이미 미 해군과의 연합훈련을 통해 그 능력을 검증받았으며 유사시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을 호위하거나 적의 잠수함을 추적하는 임무를 즉각 수행할 수 있는 준비된 전력입니다. 정치적으로는 독일이 나토, NATO라는 이름표를 달고 있지만 실질적인 군사 효용성 면에서는 한국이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전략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파트너인 것입니다. 따라서 캐나다 정부가 최종 결정을 내리는 순간 백악관이나 펜타곤, 미 국방부에서 들려오는 한국 잠수함이 더 낫지 않겠나라는 조용한 조언은 그 어떤 로비보다 강력한 한방이 될 수 있습니다. 60조 원이라는 돈은 캐나다가 내지만 그 배가 지켜야 할 바다는 사실상 미국과 공유하는 안보의 최전선이기 때문입니다. 독일이 캐나다의 지갑을 노린다면 한국은 캐나다의 안보 불안을 잠재울 수 있는 유일한 현실적 해답이라는 점이 막판 뒤집기의 핵심 카드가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패는 테이블 위에 올려졌고 60조 원의 주인을 가릴 운명의 시간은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누가 더 조용한 잠수함을 만드느냐 하는 기술 대결을 넘어선 지 오래이며 국가의 자존심과 미래 먹거리를 건 총성 없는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캐나다는 마치 꽃놀이패를 쥔 도박사처럼 독일의 배터리 공장과 한국의 자동차 공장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며 자신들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을 즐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한화와 HD현대가 만드는 강철 잠수함에 더해 정부와 재계가 함께 빚어낸 경제협력이라는 황금 갑옷을 입혀야만 합니다. 잠수함 성능이 아무리 세계 최고라 해도 상대방이 원하는 경제적 보따리를 채워주지 못한다면 냉혹한 국제시장에서 선택받지 못한다는 것이 뼈아픈 현실입니다. 결국 최후의 승자는 가장 좋은 물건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고객의 마음과 지갑을 동시에 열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제안을 던지는 쪽이 될 것입니다. 2026년 대한민국 방산은 또 하나의 신화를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 잡은 대어를 놓치고 씁쓸한 교훈만 남기게 될까요? 잠수함을 팔기 위해 자동차 공장까지 걸어야 하는 이 잔혹하고도 거대한 승부의 결과는 앞으로 우리 경제가 나아가야 할 험난한 파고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60조 원 잭팟의 주인공이 결정되는 그날까지 저 역시 이 치열한 현장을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걸린 거대한 드라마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깊이 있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지식 나들이였습니다.